오늘은 리액트로 웹페이지를 만들 때 카카오 지도 같은 것들을 삽입해서 페이지를 만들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 개발하시다 보면 찾아오시는 길 같은 웹페이지에 지도를 삽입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미지가 아니라 지도를 삽입할 경우에 카카오 지도 페이지를 넣는 법을 리액트로 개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카카오 개발자 사이트에 접속해서 계정을 만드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카카오 개발자 사이트는 카카오 디벨로퍼라고 찾으시면 되고요. developers.kakao.com에 가셔서 계정을 만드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요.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내 애플리케이션에 가셔서 애플리케이션 추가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지도 테스트라고 앱 이름을 주고요. 사업자 이름은 아무거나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는 지도 테스트라고 입력을 할게요. 이렇게 하고 앱 아이콘은 이 카카오 디벨로퍼 사이트에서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지정 안 하고 저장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하면 앱이 하나 생성이 됐고요. 이 지도 테스트를 클릭하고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앱 키가 4개가 생성이 되어 있거든요. Native app key, REST API key, JavaScript key, admin key 이렇게 4개가 생성이 되어 있고요. 플랫폼은 지금 정보가 없어서 플랫폼 설정하기에 가서 저희가 웹 플랫폼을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메인을 집어넣어야 되는데요. 저희는 local PC에서 개발할 거기 때문에 http localhost 3000번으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리액트 실행하면 나오는 포트고요. 지금 플랫폼에 웹 사용 중이라고 이제 나오고요. 이 앱 키를 사용해서 다음 시간에 리액트 앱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